좌법, 좌법. 이게 왜 앉는다고 그랬죠? 왜? 이게 왜 앉는다고 그랬지? 왜 앉냐면 이 중심을 잡기 위해서, 중심. 가운데 중. 그래서 이게 이제 산스크리트로는 마디야가, 마디야가, 마디야가 이게 중이지, 중. 마디야. 영어의 미들하고 똑같은 어원이에요. 예, 의미 비슷하죠. 예, 미들, 마디야, 중. 예. 그래서 앉는 거는 이 중심을 잡는다? 예, 중심을 잡는다. 중심을 잡는다. 가운데. 이게 뭐의 가운데지? 뭐의 가운데? 예? 머뭄. 머뭄이라고 해요. 뭐 가운데 머무는 거죠. 예. 가운데 머물다. 이 뜻이에요. 이 좌법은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머물다는 것을 뭐라고 부르죠? 가운데 머무르면 뭐라고 불러요? 정이라고 그래. 정. 정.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선정, 그렇죠. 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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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이렇게 쓰나? 야, 뭐 잘못 쓴 것 같다. 네, 아무튼. 선정. 선정. 가운데 머문. 그래서 가운데 잘 머물게 한다. 예. 잘 머물게 하는 것을 좌법이라고 한다. 뭐 그런 얘기로 이렇게 요약될 수 있죠.
그러면은 이 중심성은 이렇게 이걸 여기서 일어난 일, 여기서 일어난 일이 여기서 심 가운데서 이 심 가운데에 머문. 근데 심은 항상 멈춰 있는 게 아니죠. 항상 멈춰 있지 않고 끊임없이 계속 움직여. 움직이는 것을 이제 이걸 회전한다고 그래요. 회전. 회전. 이걸 진동이라는 말하고 똑같이 써도 돼요. 진동. 진동한다. 계속 어떤 펄스가 있는 거예요. 가슴 가운데에서. 가슴 가운데에서 계속 펄스가 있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도식화해서 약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내가 앉았을 때 심상을 어떻게 가져야 될지, 마음의 상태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조금, 그래서 저기 붓다는 결과부자를 하지 않았다라는 책에 보고 난 소감이 좀 어땠어요?
대단한 역작이라고.
<laughs> 대단한 역작이라고 생각했어요?
고마워요.
사실 그죠? 지금 한 얘기가 지금 붓다는 결과부자 하지 않았다는 책에 어떻게 보면은 아주 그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전 시간에 해봤던 것처럼 그래서 심 가운데 머뭄을 좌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선정이라고 해. 그럼 이것이 가능하려면은 잘 앉아야 돼. 그럼 앉는 거는 육체적 행위죠. 이건 육체적 행위야. 육체. 네, 육체. 이거는 심리적인 현상이죠. 그러면 육체하고 몸과 마음은, 몸과 마음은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거야, 이게. 이게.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원론에 빠지지 않아. 이원론에 빠지지 않기 때문에 약간 총체적인 시야를 가질 수 있어요. 근데 몸과 마음이 분리되어 있다. 몸이 먼저예요? 마음이 먼저예요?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질문하고 비슷하죠. 네. 그러면 달걀하고 닭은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달걀하고 닭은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다른
그렇죠. 뭐 달걀이 없으면 닭이 있을 수가 없잖아. 그리고 또 닭이 없으면 달걀이 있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 둘은 분명히 다른데 완전히 분리해서 생각하기 어려운 어떤 그런 것이야. 우리의 몸과 마음도 그래요. 보기에는 <clears throat> 이 몸이 있고, 또 지난번에 계속 호흡을 하면서 경험했던 또 호흡의 몸이 있다고 그랬죠? 호흡의 몸. 호흡의 몸. 호흡의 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의 몸이 있어, 마음. 마음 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몸이라는 게 다 다양하게 쓰이는 거예요, 원래는. 원래 고대의 몸은, 고대의 몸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육체 이렇게 떠올리지 않았어요, 고대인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몸이라고 하는 육체라고 하는 이 말이 고대에는 몸 그러면은 약간 총체적인 존재 양상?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결합돼서 경험되고 이렇게 일어나는 어떤 존재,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 이런 용어들이 이제 경전에 쓰여요. 그것이 이제 그지? 이제 구체적으로 요가에서는 오장설이라고 그래가지고 오장설, 꼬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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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샤. 이게 이제 껍질 또는 어떤 층 이런 뜻인데, 층. 이게 이제 어떤, 그지? 이런 거와 비슷한 거, 이런 거. 이렇게 뭔가 층이 있죠. 자, 층이 있어, 이렇게 층이. 층층이 있지, 있기는. 근데 이 층이 이거하고 달라. 그러니까 뭔가 존재를 이해할 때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안 돼. 뭐, 예를 들면 정기신 뭐 이렇게 이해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이해해야 돼. 예. 그러니까 나와 너. 예, 제가 대학교 때 읽었던 저 마르틴 부버의 나와 너란 그 굉장히 심오한 책이 있는데, 나와 너 <clears throat> 이렇게 이해하면 안 돼. 어떻게 이해해야 돼요? 나와 너 이렇게 이해해야지. 뭐 이게 분리되어 있긴 하지. 근데 이거 떨어졌다고 얘기할 수 없는 그런, 그러니까 도식으로 이해할 때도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이렇게 분리된 상태로 이해하기보다, 이게 분열된 층으로 이해하기보다, 예, 총합적인 어떤 하나의 상으로 이해할 때 이런 상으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러한 상을 차크라라고 한다. 예? 차크라 그럴 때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고. 이렇게 자꾸 그리니까 자꾸 이렇게 분열시켜서 이해하는 습이 계속 쌓여. 그래서 분별식이 돼버려. 분별.
어떤 분리된, 이건 분리가 됐다고 하기도 하고 안 됐다고 하고 이거 뭐 이게 이해하기 어려워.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상들로 이해를 하는 도식으로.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부 하나의 상이라고 한다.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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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이게 좀 이게 듣고 이해가 안 되면 잊어버려도 돼요. 언어적인 어떤 그런 상, 언어적인 어떤 그런 그 어휘가 아니고 문자가 아니고 어떤 에너지 어떤 진동 양상 같은 어떤 그런 상태, 이걸 상이라고 그래. 비언어적인 인식 단계, 비언어적 인식 단계, 언어 이전에, 언어 이전의 상태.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이게 수련하는 사람들은 이런 상들을 이제 계속 떠올리는 거예요. 여기서 떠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몸이라고 하면 마음, 예. 몸과 마음의 어떤 연결된 상태. 분명히 분리돼서 쓰긴 하지만, 분리돼서 쓰긴 해. 그죠? 병원의 정형외과는 몸을 다루는 거예요? 마음을 다루는 거예요? 정형외과는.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냥 몸을 다룬다고 이해하죠? 몸을 다룬다고 이해해. 그럼 마음을 다루려면 어디로 가야죠? 뭐 심리상담소나 또는 뭐 정신과 이런 데 가죠. 근데 정형외과에 간단 말이야. 탈골이 되거나 뼈가 부러져서 갔어. 그러면은 아프잖아요. 어디가 아픈 거예요? 몸이 아픈 건가? 몸이 아프다 그러지. 말을 그렇게 해. 몸이 아프다고. 그럼 마음 안 아파야 하잖아. 그죠? 몸만 아파야지. 근데 뼈가 부러지면 몸만 아프고 마음은 안 아파요? 그런 일은 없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뼈가 부러지면 정신이 어떻게 돼? 뼈가 안 부러졌을 때 상태하고 똑같나? 작용 자체가? 기능을 그렇게 똑같이 해야 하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의식은 항상 분열되어 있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해를 할 때, 그럼 이 중이라고 할 때 중은, 이 중이 아닌 게 있지. 아니, 좌우가 있잖아. 좌우. 예. 좌우가 있어, 좌우가. 그죠? 그럼 좌우는 중심이 아니죠? 좌우는 중심이 아니에요. <laughs> 그럼 이거는 왼쪽이 오른쪽이요?
우리가 중이라고 부르잖아. 그러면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도 아니잖아. 근데 왼쪽이나 오른쪽 없이 이게 있냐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존재화되어 있다고. 존재화. 예? 근데 우리의 일상적 의식은 왼쪽 오른쪽이야. 그러니까 몸이고 마음이고 이렇게 돼 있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몸 수련, 마음 수련 이러고 마음 공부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잘못된 말이지. 예. 잘못된 말이야. 그러니까 어법이 잘못되니까 사고가 잘못되고 사고가 잘못되니까 행하는 것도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아사나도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사나는 그지? 육체적인 것이지. 이렇게 이해해버린다고. 그러면은 요가의 아슈탕가 8단계, 팔찌요가. 팔찌요가는 궁극적으로 어디 이르는 거예요? 마지막에. 팔찌요가 마지막. 다시 처음부터 또 복습해야지. 네, 다시 처음부터. 팔찌요가, 야마, 그 다음에 니야마, 그 다음에 아사나, 그 다음에 뿌라나야마, 그 다음에 프라티하하라, 그 다음에 다라나, 디아나, 사마디, 삼매. 이렇게 하죠? 하나, 둘, 셋, 넷, 네, 여덟 개. 그러면은 삼매는 육체적 상태예요? 정신적 상태예요? 자, 삼매는 육체적 상태, 정신적 상태야. 정신적 현상이라고 이해하죠? 그렇게 가르쳐. 이게 병이라고, 이게. 그러면은 아사나를 통해서 심리적인 삼매에 이르는데, 그럼 아사나를 왜 해? 육체적인 일을 해서 왜 해? 심리적인 결과 이르냐고. 앞뒤가 안 맞잖아. 예. 그러니까 이해를 할 때, 이게 사고의 패턴이 달라야 돼. 예? 예. 모든 게 다 연동돼 있고, 동시적으로 존재하고, 분리되어 있지 않은, 이러한 상태의 사고 패턴이 있어요. 왼쪽하고 오른쪽을 분리해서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그 가운데 있는 걸 중이라고 부르고. 그러면 그 중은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도 아니야. 그럼 왼쪽하고 오른쪽 다 없애면 중은 남아있나? 그럴 수 없잖아. 근데 우리는 생각을 할 때 중도 따로 얘기할 수 있고 왼쪽도 따로 얘기하고 오른쪽도 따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얘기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근데 실제 현상은, 존재계는 그렇게 안 돼 있다고, 분열적으로. 인간의 의식은. 근데 분리해서 생각해. 그거를 분별이라고 한다. 분별. 어? 분별해서 아는 식을 분별식이라고 해. 예. 분리해서 아는 거야. 다. 조각조각. 어. 근데 이제 불교 같은 경우 후대가 되면 분별식의 방식으로 전부 다르마를 다 이게 분별해서 설정해놔. 이건 먹어, 이건 먹어, 이건 먹어, 이건 먹어, 이건 먹어, 이건 먹어, 막 쪼개가지고. 예. 그러니까 불교가 망한 거야. 쉽게 가면 망한 거예요, 그냥. 예. 그러니까 붓다는 이걸 가르쳤는데, 이걸 가르쳤는데, 후대에 아주 오래 지난 후대에는 이렇게 가르쳤다. 이렇게. 이렇게. 자, 실제로 지구가, 이게 태양이 있고, 지구가 이렇게 돌죠, 이렇게. 그죠? 근데 어떻게 도냐면은, 사실은 태양이 있지? 지구가 있어. 이게 이렇게 도는 게 아니야. 이렇게 도는 거라고. 예? 우리 배울 때는 어떻게 배워? 이렇게 배우지. 이렇게 움직이는 건 없어. 이 존재계 없어요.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거는 존재계에 없어. 근데 우리는 이렇게 그냥 안다고. 자, 되게 어려운 내용이지만 되게 쉽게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굉장히 쉽게. 그래서 아사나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단순히 육체적인 마음하고 분리된 이게 아니고 팔찌요가도 그렇게 형성된 거예요. 삼매를 심리적인 어떤 상태로만 얘기하는 사람은 삼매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경험했어도 다른 견해가 없는 거고. 그래서 마음은 몸하고 분리되어 있다라는 고정관념, 이원화된 이원론적인 사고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수렴 따로 있고 몸 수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사나는 육체적인 어떤 좌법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 앉음에는 이런 내용들이 포괄적으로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앉을 때 단순히 내 육체를 어떻게 딱 정렬한다, 뭐 좌우를 어떻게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어떤 상태로만 이해하기보다 이 좌법 자체가 곧 삼매에 이르는 길이다. 그래서 지금 이 책에 붓다는 결가부좌를 하지 않았다라는 이 책의 내용은 실제 이 책 안에 생리학 부분이 있어요. 후편에 생리학 부분이 있는데 그 생리학 부분에 결가부좌를 다루고 있어요. 그 결가부좌는 그 자체로 뛰어난 좌법이지만 교족좌 또는 합족좌 이런 고대의 붓다 시대에 했던 좌법들과는 다소 차이가 있다. 결가부좌는 고관절을 최대한 강하게 왼쪽이나 오른쪽을 선택적으로 좌우를 별도로 에너지를 크게 다리 쪽까지 개방하고 골반을 여는 뛰어난 좌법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런 내용은 지구상의 그 어떤 문헌에도 안 나와요. 뭐 결가부좌가 어쩌다고 이런 얘기는 나오지가 않아. 근데 해보면 알아. 해보면 알아. 그러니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해보면 돼. 경험하면 아는 거예요.